17세기 프랑스의 고전 작가인 라로슈푸코는 이런 말을 남겼다. 어떤 일에서든 결정을 못 내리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언제나 외부의 자극이 있어야 움직인다. 그리고 때때로 이것은 판단력의 혼란에서뿐만 아니라 행동력의 부족에서 비롯된다. 어려움을 발견하는 것은 명민함이다. 그러나 그 어려움에서 출구를 찾아내는 것은 더 큰 명민함이다. 선택하는 것을 배워라. 삶의 대부분은 여기에 달려있다. 선택할 수 있기 위해선 좋은 감식력과 올바른 판단이 필요하다. 학식이나 지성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선택이 없으면 완전성도 없다. 선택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더욱이 최선의 것을 선택할 수 있음을 포함한다. 풍요롭고 노련한 정신과 예리한 분별력, 그리고 학식과 조심성을 지녔으면서도 선택에서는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오류를 범하기로 작정이라도 한 듯 매번 최악의 것을 움켜쥔다. 그러므로 선택할 줄 아는 것은 하늘이 내린 최고의 재능 중의 하나이다. 경험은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단 한 가지가 바로 결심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준다. 인생의 패배자들 중에 가장 흔한 유형은 결정을 내리고 행동해야 할 때 항상 우유부단하게 머뭇거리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자신의 생각조차 정하지 못하고 매사 뒤로 미루는 타입이다. 신속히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머리로 생각만 하는 사람은 신뢰를 얻을 수 없다. 어떤 사안에 대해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결정을 내리지 않기로 결정하고 모든 것들을 그대로 방치한 결과다. 결단력이 부족한 사람은 자신이 내린 결정의 결과가 좋을지 나쁠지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일에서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이다. 우유부단한 마음과 불충분한 노력으로는 그 어떤 가치 있거나 비중 있는 일도 이룰 수 없다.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울지라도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매사 비평만 하고 망설이는 사람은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불가능하게 보이기 때문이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알겠다고 말하는 사람치고 결단력 있는 사람은 없다. 그런 사람은 평생 반성하는 일 없이 살아간다. 우유부단한 사람은 대개 매사가 분명치 않고 본론 없이 얘기하며 결론을 분명히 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은 학식과 수완은 물론 인격을 갖추었다 해도 결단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신뢰도 얻지 못하고 일생을 엉망으로 살아간다. 기회가 찾아왔을 때도 잡지 못하는 사람들은 거의가 이 타입이다.